복숭아 통조림 하면 저는 할아버지가 먼저 떠오릅니다. 저희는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계신 3대가 모인 대가족이었는데 손님들이 오시면 복숭아 통조림 세트를 선물로 받곤 했어요. 평소 간식은 거의 드시지 않고 삼시세끼 소식하시던 할아버지도 이것만큼은 맛나게 드셨습니다. 제가 기억할 때부터 할아버지는 호호 할아버지시라 틀니를 끼고 계셨어요. 비교적 이른 나이에 의치를 하신 탓에 씹기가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니 달고 편히 드실 수 있는 것이 더없이 좋으셨을 겁니다. 할아버지 형편은 아랑곳하지 않고 언제 저 맛있는 황도 백도 통조림을 우리에게 나눠주실까 궁금해하며 들락날락 형제들이 기다림에 지쳐갈 때쯤이면 할머니가 할아버지를 대신해 통조림을 나눠주셨어요. 기다림은 길고 인내는 쓰고 열매는 달다고 했던가요? 정말 맛있었습니다. 마지막 국물 한 방울까지도요. 복숭아 통조림을 집에서 만들 수 있다는 것은 복숭아 과수원을 하는 친구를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아주 넉넉한 양을 보내준 친구의 가르침 덕에 호기심으로 시작했습니다. 첫 해에는 통조림으로 만들기 아까운 정말 맛있는 백도로 만들었습니다. 복숭아의 향과 즙이 충만하고 다디단 그야말로 천상의 맛이었습니다. 보관할 병 소독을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나 복숭아 덜 알레르기 따위는 문제가 되지 않았죠. 통조림을 만드는 방법은 의외로 쉽고 간단했습니다. 먼저 냄비에 물을 붓고 보관할 유리 용기를 뒤집어 끓인 후 건져내어 식힙니다. 그리고 복숭아를 준비해요. 과육이 부드러워 그야말로 조심조심 겉껍질을 벗겨내고 어슷하게 한입 크기로 저밉니다. 아무리 조심해도 껍질 제거 후 어슷하게 저미는 순간 뭉개지기 시작했습니다. 조심히 하다 보니 시간이 오래 걸려 깎아놓은 복숭아가 갈색으로 변하기도 했어요. 몇 번의 실패를 알게 되었습니다. 통조림을 포기할 수 없다면 과육이 단단한 아삭한 복숭아가 만들기 쉽다는 것. 못난이 복숭아로도 충분하니 비교적 저렴한 파지 복숭아를 사용할 것. 복숭아 설탕을 2대1 비율로 하고 물은 복숭아가 잠길 정도로만 했어요. 물에 설탕을 넣은 후 설탕이 완전히 녹을 때까지 젓지 않고 내버려 둡니다. 설탕이 다 녹아 설탕물이 끓어오르면 복숭아 입장! 5분 정도 끓으면 레몬을 넣고 다시 5분 정도만 더 끓인 후 불을 끄고 식힙니다. 불 곁에 서서 중간중간 끓어오른 거품은 곧바로 제거해 주었어요. 식은 복숭아는 유리 용기에 담아 냉장고에 보관하며 맛있게 먹습니다. 보다 붉은색을 내고 싶어 비트를 약간 넣기도 하고 선물 받는 분의 기호에 따라 당분을 조절하기도 합니다. 예쁘게 병에 담긴 복숭아 통조림을 보며 한 가지 아쉬움이 생기더군요. 할아버지 살아계셨을 때 이 방법을 알았더라면 자주 맛있게 해드렸을 텐데. 이 마음 때문에 복숭아가 나는 여름이면 어르신을 뵈러 갈 때 직접 만들어 선물하곤 합니다. 할아버지를 그리는 손녀의 진심이 전해지길 바라면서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우리. 안녕.